하나는 사전투표고 하나는 본투표입니다.
네.
근데 본투표는 관리관에 도장이 쫙 찍혀 있어요. 사전투표는 인쇄합니다. 그런데 제가 유권자라도 제가 본투표할 때는 관리관이 도장 찍어주는데 사전투표는 정체 모를 인쇄물이 나와요. 왜 그러십니까? 선거법에 이런 거 있습니까? 아니 근데 이게 시행규칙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런 과정에서
왜 법에 정해지지 않고 규칙 선관위가 이렇게 해서, 아니 제가 투표하는 게 우리 김종양 의원이 투표하시면 인쇄된 투표지에 하고 제가 투표하면 도장 딱 찍힌다 하고 이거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는 말하자면
왜 안 고치십니까? 지금 총장님은요, 대통령이 탄핵당해서 이것 때문에 선관위가 군인들이 주르르 오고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일을 겪고도 지금 1년 전하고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아니 지금 어렵다, 편리하지 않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지금 절차를 바꿔가지고 예, 편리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예.
그동안 1년 동안 뭐 했습니까?